해봐. 그러니까 오빠 아무 말이나 해. 노래를 불러도 되고. 한다. 이거 숨소리로도 된다. 시작.
아. 안 가잖아.
가잖아.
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.
처음부터 힘내면 안 돼. 그럼 힘들어 이따가.
아, 아! 아! 우와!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, 뭐, 어떻게 할까 모르겠다.
그게 잘 봐, 잘 봐.
<coughs>
잘 봐. 응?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년년의 약산 진단 레꼬. 아이 뭐야 가자 몰라. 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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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아, 이게 뭐.
단어 하나로만 하면 안 돼. 여러 개로 해야 덜 힘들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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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서여왕님 100개
아! 아! 아, 어!
8개 남았어요.
이거 안 되잖아. 이거 어떻게 해.
아, 아로만 하지 마.
아, 이거 안 돼.
막 김치찌개 하던가 아니면 오빠가 잘하는 랩을 하든가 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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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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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어, 야, 으, 예, 으아, 으아, 야, 오, 야, 오, 야, 아, 어, 예, 어, 예, 예, 어, 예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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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우와! 안 되잖아, 자.
아, 우와!
어, 어!
철국의 선물 안키모티 외제
어, 감사합니다.
우와, 우리 우럭이가 철국에 또 철구의 선물 고맙다. 와!
아, 감사합니다.
야, 철국에 받을 만큼 먹었어? 사람 차별하네.
아, 아, 고맙습니다. 니 최고기는 몇인데?
나 7개.
추억이랑. 너 지금 많이 먹었잖아.
아, 이거 아니야. 이건 내 것까지 포함이야. 4개 할래?
뭘 얘기해? 재미없어. 뭘 얘기해?
4개 하자.
뭘 얘기해?
아, 오빠가 시키는 소원빵 하나씩 하면 되잖아. 누가 많이 먹나?
뭐? 미안해, 손 안 해주잖아.
아, 진짜 해줄게.
꺼져.
진짜 할게. 오빠가 하라는 거 할게.
구라가냐 방송 보면 또 지랄할 거잖아.
아, 뭐 있는데?
카메라 들어달라고 그랬는데 아니잖아.
아, 진짜 해줄게. 진짜 해줄게. 시키는 거 다 할게. 진짜.
해, 그러면.
이기는 방 가서 2,000개 쏜대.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잠깐만, 지금 21개야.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<clears throat> 시작. 아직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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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? 어, 헐, 와!
우럭인 거요.
3개. 3개 비켜. 3개다. 우럭이 알다기에는 키우면 고마워. 3개. <laughs> 아, 3개는 그냥 가지. <clears throat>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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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 키읔 키읔 키읔. 우럭인 거요.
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려 월이다. 아! 아, 뭐야?
한 개 처먹었잖아.
2개 먹었어. 이거 연습 게임?
뭐 재미없어. <laughs> 졌어, 너.
아, 뭐야, 이거 너무 재미없.
깜도 해봐. 그래.
아, 3판 2선 가자, 인간적으로.
해봐, 해봐. 아.
<clears throat>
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 오리다. 영면해! 아, 오, 씨발. 안 되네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한 번 더.
아, 뭐야.
한 번 더. 노래 부르면 안 되고, 안 되네.
아니, 지금까지 지금 3판 2선 할 거야?
아, 예, 예.
지금부터 그럼 다시 시작이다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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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마지막 기회야.
알았어, 알았어.
지금부터야, 지금부터. 시작.
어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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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야!
아니면 우리 원하는 단어를 하나씩 정해주면 그 단어로만 얘기하던가. 어? 오빠는 똥이면 똥으로만 얘기하고, 나는 물이면 물로만 얘기하고.
오케이, 골, 오케이, 골.
뭐 할까? 정해봐. 오빠 뭐 할까? 뭐 할까요?
오빠 히릿. 오빠 히릿.
오케이, 오케이, 고.
오빠, 나, 오빠 히릿, 나는.
내가 앙.
아, 그럼 난 두 글자도 돼.
네가 히릿해.
난 두 글자잖아. 나 9개. 오빠 히릿, 나 김치. 시작! 진짜 마지막.
해봐.
히릿만 해야 돼.
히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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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릿. 아, 예!
비켜. 이게 진짜 그거라 그랬어. 비켜. 지금 29개지. 오빠 몇 개 먹었어? 오빠 4개? <clears throat> 나 김치지. <clears throat> 김치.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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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, 김치. 아, 뭐. 아, 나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한 번만 해볼게요. 나 연기라고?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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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.
나와, 나와.
아, 씨.
야, 이거 누르면 되지.
오빠 이번에 앙으로 해. 오빠 앙.
해봐. 아, 해봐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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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아, 이게 안 되겠다.
아, 씨.
아, 이게 목소리마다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이야.
아니야, 이거 완전.
아니, 핀마이크 이걸로만 돼?
이걸로 해야 돼. 아! 아, 난 할 게 없잖아, 그러면. 나도 앙으로 해. 그냥 말로 해야겠다, 나는. 기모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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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띠, 모띠, 기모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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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띠, 기모띠, 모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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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기, 기.
나와.
아, 씨.
아, 나와.
욕으로 해도 되나? 저 씨발로 해도 돼요, 그러면?
이게 하는 방법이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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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우와, 어떻게 앙으로 되지?
야, 나 단지 나 진짜 하는 방법 깨달았어. 나 이거 끝까지 할 수 있어. 해봐, 해봐. 아, 씨. 아, 이거 조절해야 돼.
그럼 나도 한다, 이제. 나도 해, 비켜봐.
이거 조절해야 돼.
<clears throat> 아. 오, 오, 뭐야, 안 되네.
아, 나와.
아, 왜 이렇게 잘해?
도라인가. 내가 보여준다. 아, 한 개. 아.
아, 니나 나나. 나도 아무나.
아, 이게 다리, 내가 봐. 아, 아.
아, 이제 알겠네. <clears throat> 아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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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무조건 벽을 타야 돼. 아, 뭐야. 별풍도 안 터지잖아.
꺼져, 이제.
아, 씨. 나 마지막. 아, 아.
아, 둘이 같이 해보자.
어, 해봐, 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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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아, 아, 아, 아, 아,
아,
아. 나 혼자, 나 혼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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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. 야, 이제 때려치자. 아, 힘들어, 씨.